여러분 반갑습니다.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남입니다. 네, 오늘 살펴볼 코인은 히포크라시고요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히포크라시 차트상으로 최근 90원대 라인을 견고하게 지켜주는 흐름을 거의 몇 달간 이상 지켜었죠이 라인을 지키고 나서 이 상승장 흐름을 타면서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. 거의 조정을 받지 않고요. 물론 어느 정도 이 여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상승률은 낮았지만은 이 우상향하는 흐름 추세는 여전히 깨지지 않고 있다가 최근 3거래일 전부터에서 조금씩 거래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완연하게 거래량이 이만큼 막 터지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오히려 거래량 터지지 않고 올렸다라는 것 자체가 그만큼 세력들이 돈을 덜 쓰고도 이미 상방을 올릴 만한 어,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졌다 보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지금 상방으로 그렇게 악성 매물 자체가 크게 없다라는 관점으로 이해를 하셔야 어, 조금 더 편하게 볼수 있습니다. 어, 그만큼 히포크라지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, 이런 변동성 자체가 상당히 조금 높아졌다. 라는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필요하겠고요자 그리고 히포크라 일단 우리가 눈여겨 봐야 될 부분들은 이히포크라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과거에 이 휴먼스케이프라고 불리는 이 우리나라 김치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휴먼스케이프가 최근 올해 2분기 넘어서 이름을 사명을 바꿨다고 볼수 있죠. 히포크라시라는 것으로 이름을 리브랜딩을 끝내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히포크라시 리브랜딩에 대한 이 가능성과 또 향후 어떠한 목표를 갖고 이러한 흐름을 만들었는지를 지켜보는 게 무엇보다 필요한 시점이라 볼수 있습니다. 특히 올해 2분기에 히포크라시 이렇게 바뀌었다 말씀드렸죠? 딱이 부분 쯤에 사명을 바꾸었어요. 그리고 나서 최근에 다시 한번이 횡보 기간을 상당히 거쳤기 때문에 최소한 이 리브랜딩에 대한 기... 어, 그런 가능성으로 그렇게 상승한 폭도 없긴 하기 때문에 요, 요에 따른 가격 라인 보이시죠? 이 라인을 일단 넘었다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123원이요. 이 당시에 리브랜딩이 끝나고 나서 본격적인 이 조정이 시작됐는데, 이 조정을 모두 잡아먹는 이런 상승장악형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, 지금부터는 아마 올해 최고점 라인이었던 이 라인이죠. 185원대 라인, 그리고 전고점이긴 하지만, 요 100, 150원대 라인도 조금 눈여겨볼 필요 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만큼 지금 여전히 상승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, 우리들은 여기서 매매타점만 제대로 잡는다면 충분히 좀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요. 지금부터는 이 신규매수, 혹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 확대를 얼마만큼 하느냐가 좀 중요하다 말씀드릴게요. 그만큼 아직까지 히포크라스 히포크라스를 대변하는 김치 코인 쪽으로의 장세가 아직 오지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히포크라스로 조금 내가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 주간에. 조금 더 조정받는 타이밍에서 제대로 매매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하는 게 무엇보다 필요하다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들 영상 후반부에 안내하고 있으니까요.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잘 대응 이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자료집 정리하는 것을 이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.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, 요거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. 자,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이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이 평단가라든지 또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건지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. 앞으로 있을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적어 드렸습니다. 자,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, 매도 가격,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3박자 모두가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. 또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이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. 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 이것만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중 정말 단순합니다. 자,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네, 010-7528-1326입니다. 위 번호로 여러분들 네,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여러분들 유튜브 100만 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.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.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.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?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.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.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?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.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. 자이 최신 대응자료 이대로만 잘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. 여러분들에게 이 대형 전략 다 드렸습니다. 자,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형 자료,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. 이 무료 이벤트 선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. 자 제2의 솔라 코인입니다. 자 그런데 이 제2의 솔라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. 자 올해 상반기에 이 대박 코인이었죠. 이 저점 대비 약 4배. 300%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. 자, 최근 룸 네트워크, 오브스, 메타디움과 같은 매집주였다고 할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 솔라가 어떤 코인인지 잠시 살펴보면, 자, 이건 솔라 코인의 30분 봉 차트입니다. 자, 지난 상반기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구간에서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함께 급등을 해서 단 이틀 만에 600원까지 거의 62%가 네, 그 이상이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 코인이다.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런데 이 솔라 62%까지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? 자, 제가 말씀드렸죠? 자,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시점까지 바로 48시간 만에 거의 62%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. 자, 어떻게 가능했느냐? 바로 재료와 차트, 그리고 이 세력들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였습니다. 자, 현재 이 하반기 시점에도 이와 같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, 있고요. 자, 먼저 매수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? 자, 이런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특히 거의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겠고요. 자, 그리고 목표가를 상당히 크게 좀 넓게 들었습니다. 자 왜냐하면 이런 주도주 코인들은 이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. 바로 강력한 시세초입 종목이기 때문이고요자 적어도 1년 중에 1년 365일 중에 얼마 안 되는 기회들을 잘 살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. 네, 이 솔라. 여기 보이시면 문자 보이시죠? 자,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솔라와 같은 이 저점 대비 4배 올라가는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틈틈이 잊을만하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계속해서 이 코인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 룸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뭐 메타디움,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매집주 리스트로 드렸고요. 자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제로까지 비중을 함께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스윙 종목으로 딱한 종목에서 두 종목 압축해서 전달해드렸습니다. 자 이와 같은 매집주 급등 지점 거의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이 타점 하나하나 잡아드렸습니다. 자 그렇게 해서. 구독자분들에게 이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보내 주셨고요. 자, 한 분은 이 970만 원대 매수를 해 가지고 거의 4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얻어 가셨고요. 또한 분은 150만 원, 매우 소액이죠. 이 소액으로도 거의 100만 원 넘게 가져가셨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코인 왜 매매하십니까? 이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 코인 시장의 장점 자체는 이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말인 즉슨 이 소액 매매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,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이죠. 자, 이런 것들은 주식 시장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특성이고요 자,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번 하반기에 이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자, 올해 상반기 그리고 이번 하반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, 자, 이번에도 제2의 매집주, 어떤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이렇게 제2의 솔라 차트 보시면요, 솔라처럼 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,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 포착되고 있습니다. 특히 개미들을 싹다 털어낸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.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스터점 잡아드릴 건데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러한 타점을 공개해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요. 이 세력들이 눈치채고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수 있다 라는 거고요 자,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 솔라처럼 문자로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. 네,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-7528-1326입니다. 이 연락처로요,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구독자님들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이번 하반기 매집주에 대한 종목 공개와 타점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. 자, 요즘에 예금과 적금 넣어도 이 은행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. 자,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. 자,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내 드립니다. 자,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010-7528-1326입니다. 이 연락처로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올해 하반기 매주 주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